안녕하십니까 회원님들, 유플렉스짐 페어입니다. 오늘은 바이크 세팅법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원형 원터치 레버 두 개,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검정색 L자 레버, 마지막 요 부하 조절, 부하 조절하는 버튼까지 있습니다. 자, 우선 그립 쪽에 있는 이 원형 원터치 레버 한번 조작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, 우선 가볍게 좀 풀어주셔야 되는데 안 풀리시면 선생님한테 풀어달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그냥 당기면 안 당겨져요. 그래서 이 반드시 그립을 조금 살짝 들어준다. 그립을 살짝 들어준다. 이 상태에서 당겨주시면 네, 이렇게 은색 쇠가 딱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약간 스프링 느낌이 좀 나실 거고요. 이 스프링을 당겨 놓은 상태에서 위아래로 이렇게 조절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올리, 올리다 보면 이렇게 구멍이 보입니다. 자, 요 구멍에 이 원터치 레버가 자, 꼽히는 형태인데 반드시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나게 결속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. 자, 다시 한 번 더 반드시 딸깍 소리가 나게 결속을 해주시면 되고, 예, 그리고 잠궈 주시면 됩니다. 예, 얘를 살짝 들어준다, 이런 느낌에서 스프링을 딱 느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스프링 이렇게 당겨 놓은 상태에서 위아래 조절하시. 다시 한번 딸깍. 자, 한 번 더. 자, 구멍에서 딸깍 소리가 난 상태에서 잠궈 주셔야 우리가 안전하고 오래 바이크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안장의 앞뒤 간격을 조절하는 L자 레버입니다. 에, 요 기준에서 자, 시계 방향으로 풀어주시면 살짝만 보시면 돼요. 다시 자, 살짝만 그냥 탁 풀어주시면 안장이 이렇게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앞뒤로 이동하게 되어 있으시고, 나중에 세팅 방법 알려드릴 텐데, 자, 기본적으로 이렇게 맞춰놓고 다시 한번 반시계 방향으로 딱 쪼아주시면 됩니다. 그냥 똑같이 L자 레버 풀어주시고 안쪽으로 당겨서 이렇게 다시 한번 쪼아주시고, 자, 요 상태에서 타셔야 우리가 손이 좀 가볍고, 그리고 이게 손이 이렇게 가볍게 탈 수 있는 거야. 그리고 복부의 힘을 조금 강하게 주고 페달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냥 혹시 멀리 가 계시면 항상 이제 안쪽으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올라오시고 나셔서 이제 페달끈을 발을 꼽을 건데요. 발을 전부 다 넣으시고, 자, 페달끈을 정리하시고 마지막에 끈으로 이렇게 잡아당겨서, 예, 발이 빠지지 않을 정도의 결속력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결속을 확인하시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꼽아 주시면 됩니다.